우리는 피싱코리아.
자, 우리 끝판왕 백갑 일칠오 낚싯대입니다. 어, 끝판왕 백갑 일칠오 낚싯대 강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사십오 도. 자, 힘새 좋고. 자, 강도는 칠 킬로그램 원래는 플리팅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팔 킬로그램로 아마 강도 됐을 거예요. <laughs> 네. 어, 십일 킬로그램 나왔어? 문어 잡아도 되는데? <laughs> 네, 문어 잡아도 됩니다. 네, 갑오징어 때인데 문어 잡아도 됩니다. 이 정도면. 어, 어디가 부러졌냐면, 뭐, 이제 조인트가 부러졌어요. 조인트 부러졌고, 자, 어디가 부러지던 간에 이제 강도가 우리가 목표한 강도가 나왔으니까 상관없고요. 이야, 여기를 좀 더 안에를 좀 이렇게 좀 강하게 해주면 이제 더 올라가겠죠. 이야, 이거 뭐, 자, 이거 갖다 아무렇게나 쓰세요. 중국에서 만, 날라오는 것들 강도 개판이에요. 일반 그 공장들이라서 그냥 싼 데 찾아서 만들어 놓은 거란 말이죠. 근데 보세요. 이게 우리가 잘 만드는 공장, 제가 이제 그동안 십오 년 동안 찾은 거 잘 만드는 공장 우리 거래처에서 만드니까 강도가 이렇게 잘 나오잖아요. 이거 지금 갑오징어 잡으면 되는데 이거 문어대 강도가 나와버렸네. 자, 아무튼 <laughs> 알아서 쓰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피싱코리아 대표 비꺽지 김영돈입니다. 자, 지금 저희가 올해 그 끝판왕, 야심차게 준비한 끝판왕 어, 시리즈들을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 끝판왕 백갑 일칠오 비. 어, 이거 잡고 꼭 백, 백 마리 갑오징어 잡으시라는 이름, 어, 의미에서 백갑이라고 이름 붙였어요. 어, 그리고 이 제품 이제 소개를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저희 뭐 그 끝판왕 시리즈 전반적으로 이제 그 장, 어, 이제 그 제품의 특징은 어, 중국에서 뭐 굳이 그 살 필요 없이 국내에서 어, 빨리 구매하고 방일 배송으로 받아서 이후에 뭐 고장나면 또 에이에스도 받을 수 있게 그렇게 준비한 상품이다. 어, 사실 이, 저, 저희가 이제 중국의 어떤 직구가 굉장히 위기 상황이라고 느낄 정도로 피부에 좀 닿고 있어요. 뭐 한마디로 장비가 안, 판매가 안 된답니다. 좀 우리 그 가게에서. 그래서 제가 작년부터 엄청 그 칼을 갈면서 준비한 제품들이에요. 이제 하나하나 지금 나오고 있는 이제 소개를 드릴 텐데 이것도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 제품은 이제 그 구 대 일입니다. 구 대 일. 구 대 일 제품이 국내에 좀, 좀 없었죠. 티탄으로 된 게. 자, 구 대 일로 만들었어요. 국내 제품이 없어서 그런지 유달리 그 중국 그 직구에 이제 막 카운팅이 돼요. 가보면 몇 개 팔렸는지. 가격도 비쌉니다. 칠만 원대예요. 어쩔 땐 팔만 원에도 팔고, 뭐 너무 잘 팔리니까 막 가격도 올렸다 내렸다 막 하던데.
어, 하여튼 그렇게 해서 저도 이제 그, 그래서 이제 제품을 구매해서 써보기도 하고 이제 해서 만든 제품이에요. 어, 괜찮더라고요. <laughs> 실은 국내에 이제 이런 구 대 일짜리를 하나 뭐 사려면 뭐 일본 제품 중에 뭐가 하나 있는데 엄청 비쌉니다. 한 팔, 구십만 원 해요. 예, 그러던 차에 또 마땅한 좀 기다란 게 없었는데 이 가격에 냈으니, 야, 이거 도대체 중국에서 어떻게 한국 시장을 이렇게 잘 읽고 있는 거야 도대체 <laughs> 할 정도로, 음, 어떻게 보면 좀 우리한테 아쉬운 제품이 싸게 나왔던 거죠. 칠만 원대, 팔만 원대 이렇게 나왔는데 저희는 얼마에 냈어요? 사만 칠천오백 원. 자, 아, 더 조, 더 싸게 냈어요. 어차피 뭐, 어, 좀 초저가 시장을 노리고서 그런 시장을 파고드는 제품들이다 보니까 좀 과감하게 가격을 확 다 낮춰버렸습니다. 어, 사만 칠천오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이 가격은 저희가 이제 추후에 어떻게 될지 저도 모릅니다. 일단 지금 출시를 하면서 나름대로 전략적으로 만든 가격이기 때문에 일단 뭐 팔 때, 있을 때 사세요. 저도 이제 지금 막 리뷰도 막 그, 그 돈도 막, 막 넣어주고 여러 가지 그 활성화 지금 방안을 어, 이제 그 넣어서 지금 막 판매를 하고 있는데, 원래 이제 시, 어, 시장 경쟁 시스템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죠? 자유 경쟁을 통해서 품질도 좋아지고 가격은 낮아지고, 그래요. 이제 우리 소비자들은 누릴 거 다 누리시면 됩니다. 게다가 이제 국내에서 파니까 뭐 훨씬 더 뭐 서비스도 좋게 또 받으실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그 제품을 실은 좀 참고를 했어요. 뭐 서로 다 그렇게 벤치마킹하고 막 그렇게 합니다. 어, 어, 괜찮아요. 이게 제가 작년에도 저 신진도 근처에서 낚시를 해봤는데, 어, 괜찮더라고. 갑오징어 잡을 때도 괜찮고, 어, 쭈꾸미 잡을 때도 괜찮고. 자, 일단 요, 요 부분이 지금 티타늄입니다. 옆쪽이 구 대 일 휘임새를 넣었어요. 그래서 상당히 이제 감도도 좋고, 그 다음에 뭐 쭈꾸미 잡는데도 문제는 없었어요. 쭈꾸미도 괜찮았어요. 쭈꾸미도 뭐 팔 대 이냐 구 대 일이냐는 개인의 취향 차이일 수도 있고, 그날의 어떤 뭐 파도의 높낮이, 뭐 너울의 높낮이 때문에 너무 막 하면은 이제 걔가 막 너무 뜨니까 그때는 조금 너무 낭창한 걸 써주고, 뭐 잔잔하면은 그냥 구 대 일 같은 거 쓰면 좋죠. 아주 감도가 그냥 발만 얹어도 바로 느껴질 정도로, 예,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건 하여튼 구 대 일이다. 그리고 이제 팔 대 이짜리 쭈꾸미 대가 또 있습니다. 이제 그거는 또 소개를 드릴게요. 자, 그리고 뭐 지금 저희가 이제 이번에 냈던 건 백칠십오, 일칠오 이제 길이인데, 어, 요거는 이제 이것도 이제 사람들 취향 차이죠. 뭐 짧은 거 좋아하는 사람, 긴 거 좋아하는 사람. 근데 이제 긴 거가 장점이, 어, 심해갑에서도 쓸 수 있죠. 심해갑에서. 어, 그리고 뭐 연안에도 써보니까 뭐 괜찮아요. 뭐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출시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는, 어, 대상 어종이 갑오징어, 쭈꾸미. 저거 이제 뭐 구 대 일을 취향 차이에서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번에 지금 저희가 원래 한 팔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정도 강도를 목표로 만들었는데, 이제 이것도 대륙의 실수가 됐어요. 어저께 그 대-, 어, 우리 그, 어, 끝판왕 문어처럼 끝판왕 문어가 <laughs> 십일 킬로그램를 목표로 만들었는데 십사 킬로그램가 돼버렸잖아요. 굳이 줄일 필요가 없어서 그냥 출시했죠. 이것도 나중에 실은 분명히 테스트할 때는 한 팔 킬로그램 나왔던 것 같은데 어, 그럼 한 칠 킬로그램만 써주지 않나 이랬던 것 같은데, 이제 다 만들고 보니까, 어, 강도가 십일 킬로그램나 나오더라고요. 이제 영상 뒤에다 얹어 놓을게요. 자, 십일 킬로그램면은요. 아, 이게 지금 뭐 휨새가 구 대 일이라 생선들 잡기, 물고기 잡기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근데 안 좋, 안 좋죠, 보통. 근데 어찌됐든 뭐 국내에 있는 모든 어종이 다 가능하고, 그 다음에 문어도 가능합니다. 어, 파워로만 보면은 뭐, 어, 어, 초반전, 중반전, 소문어, 어, 중문어 정도도 가능은 한데, 이제 글쎄 좀 휨새가 맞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작은 그 쭈꾸미만 할 때 주먹만한 것까지는 얘로 잡아도 괜찮을 거예요. 어쨌든 이렇게 잘 싸보, 써보세요. 그날 그날 가서 딱 이제 막 그 고기를 잡는데, 어, 이상하게 그날 뭔가 손에 딱 잡히는 게 있어요. 뭐 수심, 그날의 어떤 그 대상어의 사이즈 이런 거에 따라서 원래는 그게 아닌데 오늘 이게 이상하게 감이 좋네? 이런 것들 때문에 좀 다양하게 준비해서 가실수록 조과를 올릴 수 있는 그 방법이 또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제품은 그 아까 대충 얘기했던 것처럼 이거를 갖다 참고했어요. 이거. 어, 의외로 뭐 낚시가게 사장님도 써보고 좋다 그러고 평가가 괜찮더라고요. 자, 제가 저 국내에 있는 업체면 이렇게까지는 안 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이게 그, 저, 저, 제 밥통을 건드리는 <laughs> 그런 그 한국 시장을 왜 중국인들이 와서 파냐고, 그 직구라는 이상한 시스템을 만들어가지고, 원래 이게 정상적인 무역을 통해서 들어와서 유통이 돼야 되는데, 뭐 그냥 막 날라와요. 그래서 지금 뭐 한번 밥통을 다 쪼개고 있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저도 이제 강력하게 대응을 하기 위해서 어쨌든 이렇게 지금 뭐 끝판왕 시리즈 만들게 됐고, 하여튼 이 제품을 가지고 만들었다. 예, 보니까는 가격이 되게 비싸요. 어, 근데 저희는 더 싸게 만들었다. 휨새는 똑같아요. 휨새도 거의 똑같이 만들었어요. 어, 써보니까 괜찮길래 일단 요걸 참고로 해서 만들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어, 그 다음에 이 제품이 보니까 이제 무게를 좀, 무게 차이가 좀 나요. 이게 조금 무거운데, 이제 그 이유가 이제 가이드를 너무 작게 썼어. 가이드를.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적정한 가격, 어, 가이드로 이제 크기로 바꿔줬습니다. 뭐 그런 차이가 좀 있고, 요게 좀 가볍긴 가벼워요. 우리는 좀, 그, 뭐 굳이 강도를 높이려고 했던 건 아닌데 좀 이제 두꺼워지면서 강, 조금 무거워졌는데, 아유, 백 그램 안 되면 되게 가벼운 낚싯대예요. 예. 자, 이렇게 해서 갑오징어 낚시의 최적인, 어, 구 대 일 낚싯대로 만들었다. 약 구십육 그램 정도 나오는데 뭐 나쁘진 않아요. 뭐 아주 가볍진 않지만 뭐 어째 나쁘진 않다. 가격 대비 괜찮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뭐 특별히 얘를 대체할 만한 낚싯대가 지금 현재 별로 없을 겁니다. 어찌됐든, 어, 다들 사고 싶으실 겁니다. 자, 아무튼 뭐 티탄팁, 아, 티, 이게 작, 어, 작년에도 해보니까 하여튼 티탄팁이 정말 정말 저 좋긴 좋아요. 이게, 어, 우리 또 고무보트 따, 타고서 나가서 했는데 이게, 이게 릴링을 해서 올리다가 이제 그 도래라든가 그 에기가 거의 끝까지 올라가 버린 경우가 생기죠.
그래도 부러지진 않으니까. 부러지지 않으니까. 근데 이제, 이제 이렇게 좀 휘어버리더라고. 그때 우리 저기 낚시 초보인 우리 조카를 데려갔는데 계속 갔다가 여기다가 그냥 끝까지 올려버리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획 휘잖아요, 이렇게. 어, 그래도 안 부러지는 게 참, 야, 티타늄 팁이 그래서 좋긴 좋구나. 이제 초보, 이제 이 정도 가격을 쓰시는 분들이 뭐 실수를 좀 해도 안 부러지는 그런 장점이 분명히 있는. 그리고, 어, 저 제품도 마찬가지인데 좀 저렴한 걸 썼어요. 티타늄, 티타늄. 그러니까 이게 형상기억 합금이죠. 뭐 티타늄이라고 하기보다는 형상기억 합금인데 이렇게 좀 심하게 휘면 구부러져 있어요. 이렇게. 예, 이건 티타늄 뭐 대부분 다 그래요. 뭐 무리하게 휘면 좀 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좀 다시 피세요. 예, 이렇게 쓰는 겁니다. 예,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상한 게 아니에요. 뭐 이렇게 완벽하게 뭐 형상기억이 된다, 어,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뭐 이렇게 부러질 거 안 부러지고 이렇게 펴서 다시 복원만 돼도 어딥니까? 그죠? 그렇게 쓰시면 되고, 좀 이따 또 이렇게 비슷한 거 하나 소개해 드릴 텐데, 이것도 티타늄도 어, 지금 현재 이제 크게 두 가지 버전이 좀 있어요. 공급 회사가 저기 광동 지방 쪽에 있는 션전, 선전이라고 하는 도시에서 나오는 게 제일 좋아요. 품질이 제일 좋고 가격도 좀 비싸고. 그 다음에 웨이하이에 지금 이제 요 회사가 하나 있어요. 원래 solid 만들다가 요새 티타늄 solid도 만드는데 가봤는데 그 집이 조금 이제 싸요. 한 반값? 많이 쌉니다. 싼데, 어, 이제 복원력이 별로 안 좋아요. 복원력이. 그래도 어떻게 좀 저렴한 거를, 어, 만들려면 거기 거 써야죠. 어떻게 해요. 그래서 저희 웨이하이 거 썼고 저것도 웨이하이 거 쓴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쨌든 쓸만은 하다. 아, 어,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저 경, 어, 저 강도를, 어, <laughs> 나중에 이제 품질 검수한다고 부러뜨려 보니까 십일 킬로그램 나오더라. 그래서 이 정도면 진짜 작은 문어들도 잡아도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제품을 만든 공장은 우리 그 이제 첸 사장, 첸 사장이 이제 우리 댄디 블랙, 뭐 거기 사실 뭐 많이 나왔어요. 인쇼스타, 인쇼, 인쇼스타 프로, 뭐 우리 그 웬만한 제품들이 다 거기서 나왔었죠. 그래서 우리 그 첸 사장 만드는 회사에서 정도 기본 품질 이상으로 만들었다. 그리고 이제 그 이 공장도 우리 특급 공장, 일급 공장 이런 사람들이 다 대만의 그, 그 일본의, 일본의 시마노, 메가베스, 가마가츠, 미국의 지루미스 이런데 오이엠 해주던 대만 회사예요. 그러니까 일본 기술들이 다 이렇게 잘 이전이 잘 됐던 회사, 거기서 기술 배워놨던 사람들이라서 만드는 게 완전 틀립니다. 이 사람들이 만들면 다른 회사 제품들의 강도가 두 배가 나와요. 거의 두 배가. 그래서 이렇게 좋은 낚싯대가 나오는 거다. 이런 사람들 찾기 힘들어요. 자, 그래서 잘 만드는 사람이 잘 만드니까 잘 만드는 거죠. 저는 또 품질 검사까지 막 해가면서 강도 테스트까지 하면서 가져오기 때문에 하여튼 그 사람들의 최고의 자기의 능력을 발휘해서 만들어진 제품들이다. 그래서 거의 일본의 그 대기업에서 만드는 만큼의 우리는 그 강도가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죠.
아, 그 다음에 이제, 어, 우리 그 가이드, 아, 가이드는 어떤 분은 별도 그 다른 제품이지만 티에스, 티에스 하니까, 이제 지르코니아는 제가 그동안 많이 설명을 드렸어요. 이제 이빨 만드는 소재다. 후지의 그 알코나이트랑 거의 같은 등급이다. 어, 두 가지 소재가 다 이빨 만드는 데 쓰인다. 어, 그래서 같은 등급이다 말씀드렸고, 그럼 티에스는 뭐냐? 어, 제가 지금 여기 이제 옆에 이제 뭐 표를 하나 올릴 거예요. 가이드 회사에서 자기들이 이제 링을 선정하라고, 선택을 하라고. 그러니까 링 선택하고 프레임 모양 선택해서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주문을 하거든요. 가이드 회사에다가. 그래서 이제 그 링의 종류가 이제 옆에 뜰 거예요. 여기 정도 뜨겠네. 그러면 거기에 보면은 맨 위에 있는 게 지르코니아 그 라인업입니다. 지르코니아 써 있을 거예요. 어, 그게 제일 좋은 가이드예요. 네, 제일 좋은 가이드. 중국에서 만들어지는 제일 좋은 가이드요. 실은 최근에, 최근에 이제 에스아이엔, 아, 뭐 어쨌든 고급형 에스아이엔이라고 하는 소재, 뭐 알에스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토르자이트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자기들 중국식 토르자이트. 토르자이트, 에스아이씨, 뭐 알코나이트 이런 것들은 어, 다 이제, 이제 후지에서 사용하는 이름이기 때문에 쓰면 안 됩니다. 어, 이제 다 나름대로 다 자기들 어, 이름을 따로따로 만든 거거든요. 어, 근데 제가 이제 뭐 많이 테스트도 해보고 그랬지만 굳이 그거 안 쓸 필요가 없어요. 예, 저는 에스아이, 후지 에스아이씨도 별로 안 씁니다. 뭐 굳이 뭐 그거 아니래도 고기 잘 잡히고 뭐 잘 안 깨지고 좋은데 뭐 굳이 비싼 걸 사서 쓰냐. 딱 이 정도면 됐지, 그죠? 그런 어떤, 어, 주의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보면 이제 맨 위에 지르코니아 있고 밑에 그 알루미늄 oxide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밑에 티타늄 oxide라고 있죠. 그래서 그 이렇게 밑에서부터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요. 밑에서부터 밑에 뭐 스테인레스 가이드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laughs> 여기 싸, 싼 거에서 비싼 거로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뭐 가격이 좋아지는 만큼 강도. 그러니까 보통 이제 그 세라믹은 경도를 경도라고 하죠. 강도보다는 비커스라는 단위를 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설명하려면 좀 이렇게 시간도 많이 걸고 어려운 내용이에요. 설명해도 뭔 소리인지도 몰라요. 뭐 톤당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그냥 강도 얼마나 쉽습니까? 알코나이트하고, 아, 알코나이트란다. 지르코니아, 우리가 쓰는 지르코니아하고 이 티에스 가이드 모두 다 세라믹 가이드 링인데, 어, 이렇게 떨어뜨려 보니까 강도 차이가 한 세 배 나더라. 그 경도 차이, 어? 단단함의 차이가 한 세 배 나더라. 그렇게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어쨌든 저렴한 걸 만들다 보니까 티에스 링을 넣었다. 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 뭐 좀 더 부가적으로 얘기하면, 어, 그 단, 단단함의 차이, 그 비커스 경도의 차이가, 어, 제일 좀 낮은 게 티타늄 oxide, 그 다음에 알루미나 oxide, 그 다음에 이제 지르코니아, 그 다음에 위에 토르자이트, 그 다음에 에스아이씨. 토르자이트하고 에스아이씨 이제 후지, 후지 거죠. 원래, 어, 경도는, 어, 경도 제일 높은 거는, 어, 에스아이씨가 제일 높고, 토르자이트는 근데 이제 안 깨지는 순으로 보면은 토르자이트가 제일 높아요. 왜냐하면 얘는 희한하게 어, 뭐라고 할까? 연신성을 가지고 있어요. 뭐, 뭐라고 할까? 이게 딱딱해서 휘는 건 아니지만 좀 나름대로 충격을 흡수하는 성질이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 그래서 제일 안 깨지는 거는, 어, 토르자이트가 제일 안 깨져요. 그래서 토르자이트가 제일 비싸고 되게 얇게 만들어 가지고 이제 아주 가볍게 티타늄 가이드들이랑 넣는 거죠. 근데 하여튼 그거 필요 없어요. 저희는 그, 어, 그런 거 안 씁니다. 예, 가격만, 가격만 되게 비싸요. 낚싯대 가격보다 내가 이렇게 다 개발해 놓고, 야, 토르자이트로 해서, 어, 어, 티타늄, 티타늄 가, 어, 프레임에 토르자이트로 해서 에스아이씨로 넣으면, 어, 후지거로 넣으면 어때? 그러면 가이드 값이 훨씬 더 올라, 비싸가 버리고. 내가 가이드를 사는 건지 낚싯대를 사는 건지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아직 뭐 그 쓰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디자인을 보면 뭐 나름대로 이쁘게 만들었어요. 약간 우리 그 끝판왕 광따, 아, 문어처럼 좀 빨간색들을 선정을 했는데, 저 검은색부터 시작해서 그라데이션으로 검붉은색, 다시 검정색, 요런, 요런 이제 식으로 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제일 무난한 검빨 칼라를 사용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그, 요 메탈 너트 이거 되게 비싸거든요. <laughs> 이 가격이 원래 넣기 어려운데 그래도 넣었어요. 어쨌든 왜? 고급스러워 보이니까. 이런 데는 돈 안 아꼈습니다. 그래서 요 쓰리디 메탈 너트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거. 그 누가 들고 가도 야, 이거 싼 거구나라고 말할 사람이 없어요. 가격을, 어, 가격을 굳이 말하지 않는다면. 야, 멋진데요? 이쁜데요? 비싸 보이는데요? 이런 느낌 날 거예요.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지금 좀 어쨌든 저희가 그 이렇게 싼 것만 만드는 회사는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이번에 전략적인 상품을 냈죠. 우리 회사 맛보기 버전이에요. 우리 회사가, 우리 회사도 이런 거 만들 수 있다. 나는 그리고 어쨌든 이런 저가 시장을 난 중국한테 내주고 싶지 않다. 중국인들한테. 제가 이것도 사실 중국에서 만들어 옵니다만 어쨌든 시장을 내, 내준다는 개념은 틀려요. 우리 회사, 우리가 지금 살면서 생활 주변에 다 중국산들이에요. 어, 만약 그런 거 없으면 우리가 아마 생활이 안 되겠죠. 어쨌든 저, 저 국제적으로 어떤 무역이나 이런 것들은 유기적으로 다 결합돼 있어요. 어느 날 딱 끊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난리 나는 거죠. 어, 근데 어, 어쨌든 우리가 시장을 내주는 건 다른 얘기란 말이에요. 우리가 어쨌든 그렇게 해서 우리도 먹고 살기 위해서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게 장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시장, 한국 시장을 지키고, 저는 제가 뭐 한국에서 돈 벌면 다 한국에서 쓰겠죠. 그죠? 직원도 월급 주고 뭐 다 임대료 내고, 그죠? 그 한국 회사들이 어쨌든 이렇게 먹고 살 수 있어야 이게 경제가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심각한 상황입니다, 실은. 자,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저렴한 거 요번에 내는데, 어, 제가 영상을 안 만들었는데 실은 고급형이 이미 출시가 됐어요. 쭈깅스타 에어 티탄이라고 하는 쭈깅스타 에어 티탄. 그 작년에 제가 일사오 원피스, 어쨌든 그것도 이제, 어, 쭈갑 때 또 설명을 드리겠구나.
어쨌든 다 이렇게 또 이렇게 족보가 있습니다. 이게 다 이게 그 갑자기 뚝딱 하고 나오는 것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아주 기똥차게 만들어 놨어요. 후지가, 후지, 어, 후지가 아니라 저기 뭐야, 토레이, 토레이 카본으로 <clears throat> 고탄성 카본 사십 톤하고 삼십오 톤 써가지고 진짜 진짜 가볍고 좋게 강도까지 잘 나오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후, 어, 릴시트도 다 카본으로 만들어서 가, 어, 무게도 엄청 줄여놓은 제품이 이미 출시가 됐습니다. 어, 이건 제가 따로 홍보를 안 하고 그냥 가게만 나눠주고 이제 시즌 되면 하려고 놔뒀었는데, 이제 이번 기회에 같이 좀 얘기를 드린다면, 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제 그 카멜레온 도장으로 파랗게 해서, 어, 검파 이런 느낌으로 만든 제품이고요. 여기 이제 릴시트는 이건 카본 릴시트다라고 해서 이제 투명으로 칠해놨죠. 보면은 어? 카본이네? 그리고 이제 무게가 장난이 아니에요. 팔십일 그램. 그러니까 이게 지금 세 가지가 나옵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이거 막 이걸로 그냥 시작하실 분 하셔도 되고, 나는 좀 좋은 거 쓰는 사람이야. 어, 그래서 나는 가능하면 조금이라도 좋으면 좋은 거 쓸래. 비싸도 좋은 거 쓸래. 가격도 별로 안 비싼데. 자, 보자. 이게, 어, 백오십 그램, 그러니까, 아, 백오십 그램, 백오십, 어, 그러니까 일오공, 일 점 오 미터, 일육공, 일칠공, 일 점 칠 미터. 여기 세 가지가 나오고요. 무게는 각각, 어, 육십팔 그램. 굉장히 가볍죠, 일오공은. 그 다음에 이제 일육공이 칠십오 그램. 그 다음에 얘가, 어, 팔십일 그램. 요거는, 어, 최대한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좀, 어, 뭐, 뭐 여러 가지 설계도 그렇고, 이제 소재도 그렇고 다 좋은 것만 썼어요. 그렇게 해서 얼마냐? 어, 이거 일오공이 십오만 원? 아, 십이만 원? 그 다음에 일육공이 십이만 오천 원? 어, 그 다음에 일칠공이 십삼만 원. 거기다 한번 무상까지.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지만 굉장히 좋은 거죠. 이건 지금 뭐 일본 업체들이 이런 비슷한 제품을 티타늄으로 해서 팁을 해서 만들었다? 그것도 고탄성도 막 들어있다? 팔십만 원 정도 합니다. 팔십만 원. <laughs> 지금 십이에서 십삼만 원 됐어요. 진짜 우리 피싱코리아에서 진짜, 어? 최고로 잘 만든 제품이다. 예. 이거면 이제 그런 걸 사고 싶다. 나는 좀 비싸도 그런 거 사고 싶어. 그러면 이거 사세요. 그러면 한 팔십만 원짜리 산 거하고 똑같다라고 자신 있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원래 저는 눈, 그 아마 노래 <laughs> 속된 말로 눈탱이 치는 장사 잘 안 합니다. 어, 내가 얼마에 만들었으니까 뭐 나 마진 이만큼 보고 팔면 되지. 이런 식이죠. 그 다음에 최대한 가성비 있게 내겠다. 그렇게 하죠. 그죠? 자, 일본 사사급 특급 공장에서 만들었죠. 이거는 이건 이제 첸사장 일급 공장. 요거는 이제 특급 공장. 더 기술력도 좋고 잘 만들고 깔끔하게 잘 만들어서 나온 거 있다. 나온 게 이제 여기 쭈긴스타, 어, 에어라는 제품. 요거는 참고로 작년에 칠 대 삼이 두 가지가 나왔고, 지금 구 대 일 세 가지가 나왔고, 팔 대 이가 또 두 가지가 나올 거예요. 자, 이건 천천히 나오는 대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어, 뭐, 구매하실 때 요것도 참고하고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거 이제 나중에 포장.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이제 사시면은 이렇게 원통형 케이스에 들어 있습니다. 원통형 케이스에 들어 있고, 거기서 이제, 이제 뚜껑을 빼고, 뚜껑을 이제 빼고 이제 열면 이렇게 들어 있어요. 이렇게 로드 백에. 예, 그래서 일, 이 번 대 분리해서 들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끝판왕 백갑 이라고 써 있죠. 그죠? 이렇게 해서 빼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 그리고 이제 혹시 주의할 게, 어쨌든 이 티에스 가이드가 충격에 좀 약하죠. 지르코니아보다는 삼분의 일 정도로 약한 거죠. 어쨌든 이게 배송 중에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받으시면 먼저 가이드부터 쫙 확인을 하세요. 가이드부터. 이런 거죠. 그러니까 하여튼 운송 중에 이렇게 가이드를 깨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가이드부터 깨지시고 괜히 가져가서, 아, 필드에 나갔어요. 그래서 라인을 걸고 막 낚시하는데 자꾸 라인이 툭툭 끊어져, 원줄이. 그거는 거의 백 퍼센트 가이드가 깨졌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가이드를 잘 보시라는 거.
그래서 혹시라도 쓰기 전에는 언제든지 교환을 해드리니까, 어, 쓰기
전에 이제 확인이 되면 바로 연락을 주셔서 교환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지금 보면 저희가 이제 지금 출시해서 지금 우리가 몇 대 팔 때까지 할지 모르지만, 어, 리뷰를 올려주시면, 어, 댓글만 드려 주셔도 천 원, 사진 리뷰를 올려주시면 이천 원 이렇게 넣어드리는데, 어, 네이버가 또 나름대로는 자기들이 또 할인하는 제도들이 있더라고요. 적립하는 거예요. 적립이죠. 할인이 아니라 적립을 해주는데, 뭐 네이버 멤버십만 들어도 많이 해줘요. 그래서, 어, 여기다 이제 제가 올려놓을게요. 그냥 가서 네이버 그냥 들어가서 할인 어쩌고저쩌고 쓸 겁니다. 클릭하면 나와요. 뭐, 어, 뭐, 기본 뭐, 적립, 그 다음에 뭐, 뭐, 뭐 쓰면 적립, 그 다음에 뭐, 한 달 후 사용 후기 하면 또 얼마 적립, 그 다음에 네이버 멤버십이 제일 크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한 오천 얼마인가가, 예, 다시, 예, payback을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조금 꼼꼼하게 <laughs> 좀 하시는 분들은 챙겨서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드리는 것도 있고 네이버가 주는 것도 있고. 그럼 얼마예요 이게? 이게 되면 사만 칠천오백 원인데 한, 한 오천 원 나오면 삼만 원 초반이 되죠. 어쨌든 경기도 안 좋은데 이렇게 한 푼 두 푼 아껴서 또, 또 다른 장비 사는데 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상으로, 어, 제 이상으로 설명 다 드린 것 같고요. 자, 이상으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당사 제품에 많은 관심과 그 사랑을 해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